네, 제가 나오니까 이제 끝날 때가 다 됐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죠? 네. 아무튼 예수학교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고 우리가 작은 예수님이 돼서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녹아져야 되겠지.
아멘. 아멘.
그런 결심을 하시고 저를 비롯해서 모든 분들이 예수학교를 통해 우리 한국교회가 회복되고 또 한국교회 강단이 예수님만 증거하고 예수님만 선포함으로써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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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저한테 주신 제목이 예수님께 드린 황금 유향 몰약이죠. 네.
아,
많은 사람들이 유향을 여기 유향을 유황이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온천수가 막 흘러넘치면서 노랗게 되는 거 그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그게 아니고요. 유향이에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fragrance, 향기입니다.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
아멘.
여러분 요한계시록 18장을 보면 거기 12절과 13절 두 절밖에 안 되는 구절에 무려 28개의 그 특산품이라 그래야 되나? 거래되는 상품들이 열거되고 있어요. 그 중에 두 가지가 예수님께 예물로 드려졌는데 첫째는 황금이고 두 번째는 유향이에요.
아멘. 아멘.
왜 몰약은 빠졌을까? 궁금해 보신 분 있어요? 요한계시록 18장에서 왜 몰약이 빠졌을까? 제가 성경학자니까 제가 성경적으로 대답을 하면요. 바로 요한계시록 18장 12절 13절에 나오는 이 28개의 직거래 상품은 어디에 언급되어 있냐면요. 에스겔 16장과 27장에 언급되어 있어요. 거기에 황금과 유향은 나와요. 그런데 몰약은 빠졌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18장에 몰약이 안 들어간 거예요. 제가 성경학자니까 성경대로 대답을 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야, 참 희한하게 대답하는구나. 네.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드실지 모르지만요. 왜 이단이 많이 생겼습니까? 그냥 요한계시록만 보고 이게 상징이다, 이게 환상이다, 그거 하나만 보고 계시를 받고 묵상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요, 2단, 3단이 생기고 사설이 생기고 사이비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은요 반드시 구약 성경과 읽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오늘 집에 가셔서 요한계시록 18장, 제가 오늘 4시 20분에 일어났어요. 요한계시록 18장을 헬라어로 묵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서 16장과 27장을 히브리서로 묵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선물로 드린 이 세 가지를 연결을 지었습니다. 우리는 동방 박사, 박사들 그렇게 이야기하지만요, 헬라어 성경에서는요, 마고스, 복수는 마고이, 점성가로 나와요. 주술가로 나와요. 이걸 영어 성경은 wise man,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이 마고스, 여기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통일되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 나왔죠. 제가 다른 명칭을 소개합니다. 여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아기 예수님께 드린 동방 박사는요, 한번 따라하겠어요. 예배자입니다. 예배자. 또 다른 말로는 경배자. Worshiper예요.
아멘.
누구한테 예배를 드렸습니까? 아기 예수님. 여기 예배하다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오는데 이 단어는요, 우리가 보통 예배를 이야기할 때의 용어와 많이 달라요. 이 단어는요, προσκυνέω, 그래서 무릎 꿇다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예배의 출발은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무릎 꿇는다고 하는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그거는 겉모습이 아니에요. 여러분, 낙타는 무릎이 두 개가 있다는 거 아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한 번 무릎을 꿇어요. 그러면 낙타는요, 휘청 한 번 하고 휘청 한 번 하고 두 번 무릎을 꿇어요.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무릎을 꿇습니까?
아멘.
무릎을 꿇는다는 의미는 뭐예요? 나를 낮추는 거예요.
아멘.
더군다나 동방 박사는요, 아기 예수님께 말구유에 누워 계시잖아요.
아멘.
가장 낮은 자리에 오신 예수님, 그 낮고 천한 말구유에 누워 계신 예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경배하기 위해서
아멘. 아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해서 먼 길을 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여기 마가복음으로 되어 있지만요, 이제 오타고요. 지난주에 마가복음 2장 17절이기 때문에 간사가 이제 마가를 살려놓고 <laughs> 네, 이렇게 했는데, 마태복음 2장 1절과 2절에 이 동방 박사들이 온 지역을 동쪽이라고, 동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박사들을 동방 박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헬라어를 보면요, 이 동방, 동쪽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동쪽이 아니고요, 한 지역 이름이에요. 그래서 많은 오해가 있었어요. 바로 이 지역이 터키거든요, 터키. 그러니까 마태복음 예루살렘과 그 밑에 베들레헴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나톨리아라고 하는 헬라어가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에 세 번 나왔거든요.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저 북쪽에서 왔다고 생각한 거예요.
거기가 동쪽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여기에다가 누가 또 상상력을 발휘해가지고 페르시아에서 왔다고까지 이야기를 해서 제가 어렸을 때 자랄 때는요, 먼 페르시아에서 아나톨리아 터키 북쪽 지방을 거쳐가지고 그 머나먼 먼 길을 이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까지 오고 베들레헴까지 와서 무릎을 꿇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거는요, 그럴듯하지만요, 아나톨리아에 대한 오해예요. 헬라어로는 아나톨리아로 되어 있지만요, 이 동방 아나톨리아를 히브리어로 바꾸면요, 네게브예요. 여러분 네게브 사막 아시죠? 구약 성경에서는 그걸 남방이라고 번역했습니다. 동방이 아니라 남방이에요. 그게 네게브예요. 네게브는 어디에 있습니까? 예루살렘 동남쪽에 있어요. 그게 네게브예요. 거기서부터 동방 박사들이 왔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에서 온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착오예요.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지만요, 성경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우리를 깨우치려고 해요.
아멘.
그런데 왜 몰약이 빠졌을까요? 몰약은 이스라엘에서 나지 않아요. 에스겔이 경험해보지 못한 거예요. 더군다나 아나톨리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 거기서도 경험하지 못한 것이 몰약이에요. 몰약은요, 에티오피아가 주산지예요. 구약 성경에는 구스라고 나오죠. 구스에 몰약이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몰약은요, 어떻게 이해하셔야 되냐면 소나무의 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소나무의 상처가 들어갔을 때 그때 흘러나오는 것이 몰약이에요. 헬라어는 스메르나.
아멘.
이 단어와 똑같은 단어가 서마너, 서머나를 스메르나 그러잖아요.
여러분, 거기 86년 동안 예수님을 섬겼다가 거기서 순교한 순교자, 화형당한 86년 동안 나를 한 번도 모른다 하지 않으신 예수님을 내가 부인할 수 없다.
아버지.
그러면서 거기서 화형을 당한 순교자 기념교회가 서머나 교회거든요. 죽음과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기 예수님께 이 몰약을 드렸다고 하는 것은요, 십자가 사건을 바로 연결지어 로마 병정이 허리에 창자국을 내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목마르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 로마 병정이 그 스폰지에다가 적셔서 예수님 귓가에 댄 그 용품이 바로 몰약이에요.
아멘.
예수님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아멘.
처음부터 예수님은 죽으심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아멘.
십자가의 사랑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경배한다고 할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그 사랑입니다.
아멘. 아멘.
한국교회는 이 신앙을 점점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 신앙을 다시 회복하고 한국교회가 이 일에 앞장서야 되는데 예수학교가 나아갈 방향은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먼저 깨닫고 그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 실천합니다.
아,
저는 예수학교가 아무것도 아닌 걸로 생각했는데 지난 29회 모이는 동안에 예수학교 모인 다음에는 크고 작은 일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학교 모이기가 겁나고요. 예수학교에서 말씀 나누기가 겁나요. 지난주에 28자 모이고 난 다음에 아까도 누가 언급하셨지만요, 찰리 제이스 커크가 총탄에 맞아서 죽었잖아요.
오늘 예수학교를 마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 마음 중심에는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아멘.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랑 앞에 감격해야 돼요.
아멘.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그것을 위해서 예수학교가 존재하는 거고, 그것을 위해서 한국교회가 존재하는 거고, 그것을 위해서 목사로 부름받은 주의 종들이 존재하는 거예요.
네. 네. 아멘. 아멘. 아멘.
이 사실을 망각한다면요, 북한 교회가 무너지고 장대현 교회가 세워진 그 자리에 만경대 공원이 되고 거기에 김일성, 김정은 우상과 동상이 세워진 것처럼 여러분, 이 남한교회도 언제 그런 위기를 맞이할 줄 몰라요. 우리는 십자가를 든든히 붙잡고 어떠한 환경에서도 한 가지 변치 않는 진리, 그것은 예수님인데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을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한국교회를 깨우고 우리가 먼저 회복되고 변화될 때 예수학교가 계속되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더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